안녕하세요, 미완생입니다. 드디어 이 학기가 종강을 했는데요. 사실 그 종강을 한 지는 꽤 됐는데 그래도 종강은 항상 설레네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은 아마 일월 중순쯤일 거예요. 제가 종강을 하고 뭐 공모전 준비라든지 뭐 여러모로 준비를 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시간은 좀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종강을 하고 이제 대학생이라면은 대학생의 꽃, 성적. 오늘은 성적 확인을 하는 날입니다. 제가 편입을 처음으로 하고 맨 처음 들었던 거는 이제 계절학기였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계절학기는 정규 학기가 아니다 보니까 어, 사실 적응을 했다고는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편입하고 처음으로 이제 정규 학기를 보내고 성적까지 확인하는 날이기 때문에 조금 떨립니다. 이번 정규 학기를 진행을 하면서 사실 저는 좀 걱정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은 기존에 있는 다른 학우들에 비해서 저는 이제 출발점이 되게 늦은 사람이고, 그에 따라서 이제 다른 학우들에 비해서 학점을 잘 받지 못할까봐, 이제 또 대학생이면 성적을 좀 중요시 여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많이 걱정스러웠는데요. 계절학기 때는, 계절학기 때는 제가 전공 과목이 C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성적을 잘 받아야 될 텐데 저는 그냥 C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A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편입한 대학을 처음으로 다니는 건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사이버 강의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현장 강의를 듣지 못한 건 되게 아쉬웠어요. 그럼 뭐 저는 사실 컴퓨터를 이용해서 강의를 들으면은 집중이 잘 되지 않거든요. 막 딴짓도 하게 되고 막 카톡 같은 것도 보게 되고 게임 같은 것도 몰래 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은 한번 중앙대학교 포털 사이트 들어가서 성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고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관 성적 조회를 누르면은 이제 바로 성적이 바로 뜹니다. 아, 너무 긴장되는데요. 아, <laughs> 미치겠습니다. 그래도 확인은 해야겠죠? 내년 봄학기를 위해서라도. 오, 오, 눌렀어, 눌렀어.
어? 어, 여러분. 응? 이게 뭐지? 아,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성적을 확인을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laughs> 잘 본 것 같네요. 우선은 제가 이천이십 년도 이 학기 과목을 총 십육 학점을 들었어요. 그 중에서 전공 과목, 즉 삼 점짜리가 다섯 개, 그리고 이제 교양으로 이제 세미나를 하나 들었는데 이거는 패스 페일입니다. 근데 성적이 어, 하나가 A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 네 가지 전공 과목 있죠. 그게 모두 A 플러스가 나왔네요. 어, 뭐지? 뭐지? 어, 저 이런 점수는 태어나서 처음인데요. 제가 들은 과목을 조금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국제정치학 개론은 말 그대로 이제 국제정치에 관한 개론 수업이라서 되게 저한테 딱 맞는 수업이었어요. 저는 이제 편입생이다 보니까 삼 학년인데 전공 관련 지식은 전무하기 때문에 일 학년이랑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제정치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거였는데 A 플러스네요. 이게 뭐지? 그리고 이제 정당 선거론, 뭐 말 그대로 정당 선거에 관한 건데 이거는 조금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정치에 관심이 없었는데 편입을 하고 나서 과가 이제 국제정치과였고 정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로, 관심이 없는 상태로 진행을 했는데 우리나라 정당의 뭐 역사라든지 정당 간의 관계, 그리고 뭐 대한민국의 이제 정당의 특색, 뭐 지역주의 같은 거를 배우는 거였는데 이것도 A 플러스가 나왔네요. 그다음에 민주주의론. 이 민주주의론은 뭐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의 역사, 그리고 미국의 민주주의 역사에 관한 그런 전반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과목이었거든요. 그래서 과제가 진짜 힘들었어요. 저는 이제 모른단 말이에요, 정치에 대해서. 이제 근데 막 레포트 쓰고 막 과제 제출해야 되고 하니까 나름 전공 서적을 많이 읽어가면서 참조를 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펼쳐봤는데 교수님이 되게 후하게 주시는 것 같네요.
아, 그 다음에 이 세계화 시대의 정치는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되게 실험적인 수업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중국 제조 이공이오, 그리고 뭐 미중 간의 이제 군사력 발전으로 인해서 그 군사력 발전이 어떻게 이제 정치 양상에 영향을 끼치는가, 그리고 이제 북한에 대한 내용도 포함이 됐었던 수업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세계화 시대의 정치니까 뭐 미국, 중국, 북한, 한국 등등의 진짜 여러 많은 나라들의 정치를 좀 배우고 그 정치 관련된 분야, 그게 뭐 군사력일 수도 있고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거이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요. 저 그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건 아쉽게도 A가 나왔네요. 나머지는 다 A 플러스인데 하나만 A니까 그림은 안 예쁘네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 미국 정치의 이해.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아니 한국 정치에도 관심이 없는 제가 미국 정치의 역사, 발전 과정을 배우라고 하는 건데 너무 이제 문화도 다르고 하니까 그 와닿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한국 정치 관련된 거는 제가 뭐 티비에서 보면은 나오는 게 한국 정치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까 그래서 접근성은 좀 높여갈 수 있었는데, 이 미국 정치는 뭐 양원제, 그리고 상원과 하원이 어떻게 뽑히는지 이런 걸 배우는 수업이었고, 특히나 이 수업을 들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트럼프와 바이든의 이제 선거가 있었거든요. 대선이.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뭐 선거 분석, 선거 전망들을 모두 다 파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었는데 이것도 다행히 A 플러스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취업 역량 개발이라는 세미나는 이제 저도 삼 학년이니까 취업을 해야 돼가지고 한번 호기심 삼아 들어봤는데 뭐 패스 페일 과목은 패스 받기는 쉬우니까 패스를 받았고, 그래서 대략 이런 성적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평균 평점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여름학기, 계절학기죠. 이때는 육 학점을 들었었고 평점 평균이 삼 점 이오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천이십 년도 이 학기 총 십육 학점 들었고 평점 평균은 사 점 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이제 합산해서 총 평점 평균은 사 점 영칠인데 되게 기분은 좋은데 방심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지금 삼 학년 일 학기가 끝난 상태고 그리고 이제 남은 삼 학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평점을 유지를 하려면은 더 빡세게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사이버 강의로 진행을 해가지고 그 성적 평가 기준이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였어요. 그래서 제가 점수를 좀 후하게 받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전적대회에서도 이런 성적을 <laughs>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이렇게 해서 편입생의 첫 정규 학기 성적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개인적인 감상을 말하자면은 첫 정규 학기 성적치고는 좀 만족스러워요, 사실. 전혀 앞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C만 안 나왔으면 바랬거든요. 왜냐면 계절학기 때 전공을 C를 맞아봐가지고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삼 학기가 남아있으니까 이 정도 평점을 유지하려면은 방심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내년 봄학기 성적을 위해서라도 이번 방학을 이용해서 정치 관련 전공 서적들을 조금 읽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은 봄학기에 제 목표는 너무 김칫국을 마시는 건 아닌가 싶은데 올 에이플, 올 에이 플러스를 맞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편입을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한번 수석 장학금은 한번 먹고 싶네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laughs> 마치겠습니다. 다음 성적 확인 영상에는 장학금으로, 그것도 수석으로 한번 맞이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도 이 학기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고 여러분들도 알찬 방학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